네, 저희들은 지금 사순절을 지나고 있고 사순절의 마지막 주간인 고난주간, 예수님의 그 마지막 일주일, 십자가 사건과 십자가 사건이 포함된 죽음과 장례가 포함된 마지막 일주일을 깊이 묵상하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깊이 묵상하고 부활을 소망하는 고난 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수요일인데요. 수요일은 외적으로, 고난주간의 외적으로는 특별한 사건이 없기 때문에 침묵의 수요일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또한 초대교회 전통에서는 이날을 또 다른 이름으로 부르는데요. 바로 배신의 수요일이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할 마음을 굳게 먹고 대제사장들과 그들에게 나아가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나아가서 예수님을 넘겨줄 조건을 흥정한 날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아무 일도 없이 조용히 흘러가는, 마치 침묵이 흐르는 것과 같은 하루이지만 구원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의 사건, 그 구원의 역사 속에서 가장 어두운 죄가 은밀히 자행된 시간이기도 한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의 영혼이 무너지는 것도 아주 시끌벅적하고 시끄러운 가운데 무너질 때도 있지만, 더 많은 경우 조용한 날, 은밀한 유혹이 우리의 삶에 엄습할 때 우리들은 그 죄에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고난주간의 수요일, 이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을 깊이 돌아보고 침묵의 수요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자신을 바라보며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를 바라봄으로 주님의 발자취 앞으로 나아가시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26장은 예수님의 수난, 십자가 사건의 전야에 해당하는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기름 부음, 향유 옥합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유다가 배신을 하며 유월절 식사가 진행되는 장면으로까지 이어지는데요. 크게는 이 유다의 배반과 예수님의 유월절 식사가 겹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은밀하게 거래하여서 배신하는 그 배신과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의 극한, 사랑의 극치라고 할 수 있는 그 유월절의 식탁이 겹쳐서 진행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14절 말씀을 보시면 그때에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그때라 말하는 것은 예수님께 향유를 부어드린 여인, 그 여인의 사건이 있었던 직후, 바로 그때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장례를 준비하며 전적인 자기 드림, 전적인 헌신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가득하게 했던 그 신앙과 믿음의 결단의 행위가 전해지고 있는 그때에 또 다른 어딘가에서는 배신의 그림자가 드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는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보았고 말씀을 들었고 함께 먹었고 함께 예수 그리스도가 걸었던 길을 걸었던 자입니다. 외형적으로는 가장 앞서 있는 제자 중에 한 명이었는데요. 그의 마음 깊은 곳, 그 심령의 중심, 그 중심에서는 예수님과 전혀 관계없는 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종교 지도자들을 찾아가 이야기하는 장면이 15절에 나옵니다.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유다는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넘겨줄 테니 돈을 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바라보거나 메시아로 바라보는 것을 까지는 치지 아니하더라도 한 사람의 나와 관계가 있었던 사람, 한 사람의 인격으로 본다면 이렇게 돈으로 그 가치를 매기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였지만 행위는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지만 그의 인격은 예수님과 전혀 관계없는, 그의 관계성은 예수님과 전혀 관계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그 따름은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따르는 것도 되고 예수님이 행하신 행위를 따르는 것도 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따르는 따름이기도 한 것인데, 가룟 유다는 그것과는 아무런 상관없는 스승으로 모시고 따랐지만 따라야 할 것을 따르지 못했던 인생이었음을, 스승을 인격적으로 저버리는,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완전히 저버리는 선택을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는 스승을 은전 30에 팔기로 합니다.
그가 어떤 생각으로 가지고 있었던 간에, 그가 자기의 국가의 독립을 꿈꾸다가 큰 좌절을 했던 어떠하던 간에 예수님과의 인격적으로 깊은 관계성 속에 있지 못할 때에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판단과 결정을 하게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은전 30이라 하는 것은 우리 성경에서 그 근거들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출애굽기 21장 32절에서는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임자가 은 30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그러니까 이 히브리 사회에서 종의 생명에 대한 사회적인 평가, 법적 보상은 은전 30 정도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존엄한 인간으로서가 아니라 하찮은 존재로 평가되는 가격이 은전 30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팔릴 때의 그 가치는 노예 수준으로 격하시켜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했던 그들의 모습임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구약성경 스가랴에서도 이 은전 30에 대한, 은 30에 대한 말씀이 스가랴 11장 12절에 나옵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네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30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스가랴에서 하나님의 참된 목자가 백성들로부터 무시받고 은 30이라는 형편없는 값으로 치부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멸시당하고 값없이 팔리게 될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서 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시고 말씀을 전하시고 가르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펼쳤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팔리게 될 때 가장 하찮은 존재로 여겨지며 팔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룟 유다는 종교 지도자들과 거래를 마치고 계속해서 말하는데요. 16절 말씀, 오늘 말씀 16절 말씀을 보시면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기회를 찾는다 할 때 기회는 원래 일반적으로 쓰여질 때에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은혜의 때, 그러니까 좋은 적절한 시점, 좋은 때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은혜의 때라고 사용되는 바로 그 단어라는 거예요. 그런데 유다는 이 은혜의 때를 무엇으로 바라보고 있느냐? 자신이 계획했던 죄를 완성할 기회로 여기고 좋은 때를 찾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에게 주어지는 은혜의 때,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될 때, 예수 그리스도께 돌이켜야 될 때를 그는 무엇으로 여기고 있느냐? 죄를 잘 실행할 때로 찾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가룟 유다의 모습을 보다 보면 가룟 유다가 한순간에 무너진 것이 아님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예수님께 상처를 받아서 욱하는 마음으로 저질러버린 죄가 아니라는 겁니다. 가룟 유다의 배신은 오랜 시간 동안 그의 마음에 자라왔던 탐욕, 실망, 왜곡된 기대, 그의 야망, 이런 것들이 내면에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응축되어서 나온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길, 즉 메시아의 길이 자신이 원하던 정치적인 메시아의 길이 아니라는 것을 인식했을 때, 그리고 그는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하고 그를 나와 인격적으로 어떠한 관계도 없는 사람으로 여기게 된 것입니다. 자신의 욕심이, 자신의 탐욕이, 자신의 야망이 주님을 밀어냈고 결국 죄를 생각하게 했고 죄를 계획하게 했고 죄를 실행하는 단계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성경 말씀은 죄를 단순한 실수나 우리의 약함으로만 보지 않습니다. 죄는, 우리에게 들어온 죄는 인간의 마음을 지배하고 우리들의 의지를 장악하여 그것들이 하여금 죄가 행동으로 나오게 하는 것이고, 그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떨어져서 하나님과 관계 맺을 수 없고 하나님의 뜻과는 반대되는 것들, 잘못된 행위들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실수로 죄를 범했다, 내가 우발적으로 죄를 범했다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나에게 전적으로 타락하고 악한 그 마음들이 죄가 나를 사로잡음으로 나의 지성과 감정과 의지를 죄가 오염시킴으로 그 죄가 나를 유혹하여서 그 유혹이 너무나 합당하고 타당하여서 내가 그 죄를 사랑하게 되고 그 죄를 어떻게 더 정교하게, 더 조용하게, 다른 누군가에게 들키지 않고 치밀하게 그 죄를 실행함으로 다른 모든 일을 모르게 할까, 그 방법을 고민하게 하고 그 죄를 품고 있게 하다가 그것이 실행하게 되는 경우가 죄가 우리에게 역사하는, 죄가 나를 사로잡을 때 있는 일이라는 겁니다. 가룟 유다는 우발적으로 범행한 것이 아니라 죄의 때를 바라보며 예수님을 팔기 위하여 종교 지도자들을 찾아가고 흥정하고 계획하고 실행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죄인입니다. 우리의 죄도 가룟 유다의 죄보다 가볍다. 그 중심은 가볍다. 나는 훨씬 낫다. 감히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파는 배신은 하지는 않았을지라도 그분의 말씀을 외면하고 그분의 사랑에서 떠나고자 하고 그분과의 관계보다 다른 것들을 더욱 중시했던 우리들의 죄악된 모습들이 있습니다. 죄의 기회를 찾는, 죄를 짓기 제일 좋은 때를 찾는 우리들의 모습은 없는지 우리들은 이 고난의 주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조명하여 주심으로 그 죄악된 것들이 열매를 맺기 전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로 우리는 다시 돌이켜야 될 것입니다. 유다가 이렇게 계획적으로 철저하게 치밀하게 예수님의 팔 계획을 잡고 어떤 때를 바라보며 이 일들을 행할까 고민하고 있던 그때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 그 누구도 가룟 유다의 배신을 모르고 있었을지라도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 은밀한 거래, 좋은 때를 기다리는 그 악한 마음까지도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지만 그 배신에 흔들리지 않으시고 유월절 식사를 제자들에게 준비시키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유월절 보내는 일을 당연한 일로, 당연한 유대인으로서 당연히 절기를 지키는 일로 여기셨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식사가 마지막 식사가 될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주시는 언약을 성취하실 크고 놀라운 그 길을 향하여 발걸음을 내디드십니다. 예수님은 배신과 코앞에 와 있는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예수님이 하신 일은 제자들을 위한 일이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식탁을 차리시고 그들을 향한 식사를 베푸십니다. 그들에게 사랑을 베푸시는 겁니다. 배신과 죽음이 가까이 다가올 때에 예수님이 하신 일이 사랑을 베푸시고 식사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속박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고 유월절 통하여서 애굽의 장자들은 죽었지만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이 넘어갔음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바로 그 날입니다.
구원의 날을 기뻐하시는 날입니다. 그런데 바로 오늘 이 밤은 이제 그 배신을 통한 인간의 가장 죄악된 본성을 통한 죄의 노예가 되어 있는 인생들을 향하여서 십자가의 길을 통함으로 그들을 영원한 구원으로 이끌기 위한 온전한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들에게 이 유월절 식사를 통하여서 보여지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모든 제자들을 초청하십니다. 바로 지금 배신하고 있는 가룟 유다까지 초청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아셨습니다. 이제 3일 뒤에 모두 뿔뿔이 흩어져 예수님을 모른 채 하고 떠나갈 것을 아셨고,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모든 사람 앞에서 저주하는 사람이 있을 것임을 아셨습니다. 치밀하게 죄를 계획하여 예수님을 팔아넘기고자 하는 제자도 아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자들을 초청하시는 초청이 바로 이 식탁의 자리라는 겁니다. 정결한 자, 거룩한 자들이 초청되는 것이 아니라 죄인된 자, 배반할 자, 죄를 계획하는 자, 팔아넘기는 자, 그들을 초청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식탁은 정결한 자들이 둘러앉아 나누는 식사가 아니라 죄인들을 정결케 하시는 은혜의 식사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나를 향한 은혜의 식탁이 차려져 있고 나를 초청하고 계신다. 연약한 나를 부르시고 초청하고 계신다. 죄의 길로, 세상의 길로, 탐욕의 길로 늘 빠지는 나를 다시 한번 부르시고 다시 한번 초청하시며 그 식탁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때에 예수님께서 20절 21절에 이제 모두가 둘러앉게 됩니다. 20절 21절 말씀을 보시면 저물 때에 예수께서 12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이 식탁, 사랑과 은혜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에서 말하는 진실로는 매우 강한 언어입니다. 헬라어에서는 아주 강조하는 언어인데요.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한 정보의 전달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와서 제자들에게 선언하고 요청하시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 것이다 하는 것이 지금 그들을 지적하고 비난하고 비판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강력하게 죄가 죄인 줄 아는 자라면 돌아오는 오라는 요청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 가룟 유다의 이야기를 이렇게 쭉 들으면서 늘 마음 한켠에 가룟 유다는 참 억울하겠다 하는 마음이 제 마음 깊은 곳에서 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시대로 돌아갔을 때 예수님이 과연 메시아인 줄 알아볼 수 있을까? 한 번 잘못했다고 돌이킬 기회가 주어지지 않고 너무 큰 심판을 받았다. 왜냐하면 저도 죄를 짓고 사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 죄인에게 이렇게 감정이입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우리들이 쭉 살펴보시면 그가 얼마나 철저히 죄를 계획하고 실행했는지를 볼 수 있으면서 그 마지막 자리, 이 식탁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라고 말씀하시면서 강력하게 그에게 돌이킬 것을, 그가 알아듣게 돌이킬 것을 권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대부분의 모든 제자들은 몹시 근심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연약하였지만 예수님의 그 음성을 들었을 때 나는 아니지요 라고 묻는다는 겁니다. 이 질문은 단순한 확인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자신의 내면을 돌아보게 하고 자신의 마음의 동기를 살피게 하고 자신의 불안을 성찰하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모든 제자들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는 그 자리에서도 돌아보지 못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배신자를 잡아내어서 책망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품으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우리가 지금은 외식 문화가 많이 발달되어 있지만 우리나라도 불과 얼마 전, 십수년 전까지 외식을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외식을 한다는 것은 아주 가까운, 함께 식사를 나눈다는 것은 아주 가깝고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는 것인데, 그 가운데서도 얼마나 가까웠으면 빵에 손을 넣을 때에, 그릇에 손을 넣을 때에 그 손이 겹칠 정도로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그 악한 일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한 예고가 아니라 이 사실을 드러내시면서 예수님이 애통해 하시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마음 아파하시면서 다시 한번 돌이킬 것을 요구하고 요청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24절에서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금 계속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들이 이 식탁의 자리를 바라보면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내가 진실로 말하노니, 진실로 말하노니 너희들 나를 팔 자가 있다. 그리고 나와 손이 겹쳐지는 자가 될 것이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큰 화가 있을 것이다 했을 때에 이것을 운명론적으로 선언하는, 이것은 너의 운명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돌이키기를 기다리시는 요구이고 요청으로 볼 수 있는 겁니다. 탄식하시는 것이고 구원의 길을 등지는 자를 향한 하나님의 애통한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다는 그 모든 말이 자신을 향하는 말임에도 불구하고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라고 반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물으셨을 때에 사람들은 누구라고 하느냐? 어떤 이는 선지자라고도 하고 스승이라고도 합니다. 선생님이라고도 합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그 고백도 현장에서 다 들었던 이 사람이 예수님을 그저 하나의 선생님으로, 이 우리들의 향한 메시아요 하나님이시요 주님이심이 아닌 그저 단순한 스승으로 격하시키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한없이 그에게 다가오시고 베푸시는 그 사랑을 끝까지 거부하고 돌이키는, 끝까지 그 죄에 매여서 죄에 의하여 이끌림 받는 이 한 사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늘 이렇게 조용히 우리를 품으십니다. 배신자도 실패자도 낙심한 자도 식탁에서 밀어내거나 퇴장시키지 않으십니다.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기를, 경험하기를 요구하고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배신자조차 구원하기 위한 사랑의 말씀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손 내미시는 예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수요일, 침묵의 수요일 우리들에게 오셔서 우리들 자신을 바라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들의 연약한 부분, 죄를 사랑하는 부분, 끊지 못하고 여전히 붙잡고 있는 그 부분, 그것들이 들키지만 않기를 바라면서 그것을 사랑하는 나의 그 모든 모습 앞에 우리를 은혜의 식탁으로, 사랑의 식탁으로, 죄인이 정결케 되는 식탁으로 다시 부르셔서 다시 그 자리에 오기를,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고 다시 예수님과의 관계로 나아가기를, 다시 한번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길 가운데 서기를 요구하고 요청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조용하지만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다른 제자들은 누렸던 은혜이지만 그 자리에 있었지만 누리지 못했던 이 한 사람은 죄에 너무나 붙잡혀 있었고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오지 않았고 예수님의 사랑이 깨달아지지 않았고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원치 않았고 그의 생각이 여전히 강하게 잡혀 있어서 예수님의 그 어떤 것도 듣지 못하는 강팍한 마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끝내 그 식사 자리가 끝난 이후 자신이 계획했던 그 좋은 때를 찾아 나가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 주간의 절반을 지나갑니다. 우리들의 심령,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은 어떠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하십니까? 주님이 은혜의 자리로 부르실 때 아멘, 죄인이지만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백을 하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내 속에 있는 화와 분노와 죄가 나를 이끌어가고 계십니까? 바로 이 고난 주간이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나를 성찰하고 말씀 앞에 나를 세워 내가 주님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돌이킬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배신이 시작된 바로 그날 조용히 하지만 깊이 흐르고 있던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의 식탁을 바라보게 됩니다. 가룟 유다는 스승을 은 30에 팔았지만 예수님은 그를 식탁에서 내쫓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셨고 끊임없이 회개의 기회를 그에게 건네셨습니다. 오랜 기다림의 사랑이 있었던 것입니다. 배신자조차 포기하지 않으시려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이 밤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들 또한 그 식탁으로 부름을 받습니다. 은혜의 식탁이요, 사랑의 식탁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부르시고 너는 어떤 자이냐? 너는 어떠한 마음으로 나를 따르고 있는가? 너는 돌이킬 마음의 자세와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밤 너는 무엇을 돌이키고 무엇을 끊어내며 무엇을 내려놓겠는가? 말씀하십니다. 그 사랑 앞에, 조용히 찾아오시는 그 사랑 앞에 기꺼이 모든 것을 드리며 기꺼이 그 죄의 길로부터 돌이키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그 십자가의 길을 향하여 한 걸음 발걸음 내디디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참 연약하여서 죄에 붙잡혀 있고 집요하게 치밀하게 그 죄들을 실행할 때들이 있습니다. 이런 연약한 인생 은혜의 식탁으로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의 식탁에서 끊임없이 손 내미시는 그 손을 받아들일 수 있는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의 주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깊이 묵상함으로 주님께 돌이키는, 죄악된 것을 끊어내는 십자가의 길로 한 걸음 다가서는 저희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